안녕하세요. 글싸라기입니다. 소유의 노예. 인생에는 돈도 쾌적한 주거도 건강하고 풍성한 식사도 필요하다. 그것들을 손에 넣음으로써 사람은 독립하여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다. 그런데 그런 소유가 도를 넘으면 사람은 백팔십 도 돌변하여 소유욕의 노예가 되어버린다. 소유하기 위해서 인생을 소비하고 휴식 시간까지 구속당하며 조직에 조종당하고 끝내는 국가의 구속까지 받게 된다. 인생이란 것이 끝없이 많이 소유하는 경쟁을 위해서 주어진 시간일 리 없다. 니체의 말이라는 책 중에서 소유의 노예라는 주제로 글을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무던히도 애를 쓰며 살아갑니다. 가족을 위해서 또 자신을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하여 우리는 많은 것을 소유하려 애씁니다. 지나치면 부족함만 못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나의 분수에 지나칠 정도로 과분하거나 도를 넘지 않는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정말로 중요한 인생의 시간과 가족, 자신의 건강까지 위협을 받는 일은 아닌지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니체가 말했듯이 우리의 인생이 끝없이 많이 소유하는 일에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글싸라기였습니다.